육십이 년 육십구 년생 주의, 국민연금 얼마 받으면 기초연금 영 원 될까? 여러분, 혹시 국민연금 받으시면서 기초연금도 함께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셨나요? 오늘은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의 복잡한 관계부터 정리해 볼게요. 기초연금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가운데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분들에게 국가가 매달 일정 금액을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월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입니다. 이걸 일 년으로 계산하면 한 사람당 연간 약 사백이십만 원 정도 국가가 무상으로 지원해주는 셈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육십오 세만 넘으면 다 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건 아닙니다. 기초연금은 모든 어르신께 드리는 연금이 아니라 하위 칠십 퍼센트까지만 드리는 연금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어르신 열 명 중 일곱 명 정도가 기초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에서는 대부분 받는다고 느끼실 정도입니다. 그럼 이 칠십 퍼센트와 삼십 퍼센트는 어떻게 나누느냐? 여기서 핵심이 나옵니다. 기초연금은 재산과 소득을 전부 환산해서 판단합니다. 부동산은 물론이고 현금, 예금, 보험, 연금, 주식, 펀드, 코인까지 가지고 있는 재산은 전부 계산에 들어갑니다. 이 재산과 소득을 일정 방식으로 바꿔서 계산한 금액, 단독 가구 월 이백사십칠만 원 이하, 부부가구 월 삼백구십오만 원 이하면 기초연금 대상이 됩니다. 이 기준은 매년 조금씩 상향 조정됩니다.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도 일을 하면 기초연금 못 받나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른 소득은 거의 소득으로 잡히지만 근로소득은 받은 금액에서 월 백십육만 원을 먼저 빼고 남은 금액 칠십 퍼센트만 소득으로 반영합니다. 그래서 다른 소득이나 재산이 거의 없고 근로소득만 있다면 연봉 칠천오백만 원 이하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근로소득만 있어야 합니다. 전세보증금도 기초연금에서는 재산으로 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집값이 십억 원이라면 그 십억 원에 연 사 퍼센트 적용해서 십이 개월로 나누면 약 삼백삼십만 원 소득이 있는 것으로 계산됩니다.
이렇게 계산되면 국민연금이 없어도 기초연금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오 세가 되지 않으면 기초연금은 신청 자체가 안 됩니다. 아무리 형편이 어려워도, 아무리 소득이 없어도 나이 기준은 넘겨야 합니다. 정리해보면 기초연금은 육십오 세 이상이면 다 받는 돈이 아니라 육십오 세 이상 하위 칠십 퍼센트 기준을 충족한 분들에게 지급되는 제도입니다. 기초연금은 이천이십육 년 기준 한 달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입니다. 그래서 기초연금 받는 사람이 칠백만 명이나 된다면 다들 이 금액을 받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금액을 그대로 주는 게 아니라 조건에 따라 감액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국민연금과의 관계입니다. 국민연금을 아예 안 받거나 한 달 오십이만 원 이하로 받는 분들은 기초연금 감액 대상이 아닙니다. 이분들은 기초연금을 전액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 한 달 오십이만 원 이상 받는 분들은 최대 기초연금 십칠만 원, 십팔만 원밖에 안 나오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얼마를 버느냐보다 어떻게 계산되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기초연금은 노후 소득이 부족한 분들을 위한 제도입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은 젊었을 때부터 내가 꾸준히 보험료를 내서 받는 내 돈이라는 인식이 강해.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을 많이 받는다고 왜 기초연금을 안 주는 거냐고 말합니다. 하지만 국가는 조금 다르게 봅니다. 기초연금은 내가 낸 돈을 돌려받는 게 아니라 국가가 세금으로 무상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소득이 낮은 어르신들을 위해 국가가 보조해주는 복지 혜택인 거죠. 그래서 기준에만 들어오면 한 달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을 지급합니다. 반면 국민연금은 겉으로 보면 내가 내서 내가 받는 돈 같지만 사실은 그 안에 국가 재정과 세금 지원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이미 국민연금에서 평균적인 연금액 수준의 지원을 받고 있는데 여기에 기초연금까지 그대로 지급하면 복지가 중복된다. 이 논리 때문에 국민연금을 많이 받는 분들 중 일부에 대해서는 기초연금을 감액하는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정리하면 상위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분들은 기초연금 대상 자체가 아닙니다.
이건 국민연금 때문이 아니라 소득과 재산이 많기 때문입니다. 반면 하위 칠십 퍼센트 안에 들어와서 기초연금 대상은 맞는데 그 중에서 국민연금을 많이 받는 분들은 기초연금이 감액됩니다. 이 차이를 헷갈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또 이런 생각을 하시죠. 그럼 국민연금을 줄여야 하는 거 아니야? 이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국민연금을 줄이면 기초연금을 조금 더 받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을 십만 원 줄인다고 기초연금이 십만 원 늘어나는 건 아닙니다. 보통은 기초연금이 이만 원, 삼만 원 정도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즉, 국민연금을 줄이는 선택은 대부분 손해가 더 큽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줄일까 말까가 아니라 어디서, 얼마나, 왜 감액되는지를 정확히 아는 겁니다. 기준은 움직이고 제도는 조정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이들 놀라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한 사람 기준 기초연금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인데 부부가 같이 받으면 기초연금이 이십 퍼센트 감액됩니다. 그러면 한 분당 약 이십팔만 원, 두 분 합쳐도 약 오십구만 원 정도가 됩니다. 부부가 같이 살면 주거비, 관리비, 공과금 같은 고정비는 어느 정도 같이 쓰지 않느냐. 그러니까 두 사람이 각각 칠십만 원 가까이 받는 건 제도 취지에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논리적으로는 이해가 가는 부분도 있지만 문제는 돈이 정말 없는 부부입니다. 기초연금 말고는 다른 소득이 거의 없는 분들은 혼자보다 둘이 사는 게 오히려 돈이 더 들어갑니다. 특히 하위계층으로 내려갈수록 의료비, 생활비 부담이 훨씬 커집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분들에 대해 부부 감액을 완화하거나 전액 지급하자는 논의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들 억울해하는 소득 역전 방지 감액 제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독 가구 기준, 기초연금 선정 기준 월 이백사십칠만 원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내 소득이 이백오십만 원이면 기초연금을 못 받습니다. 그런데 이백사십만 원이라면 기초연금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이백사십만 원과 기초연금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 결국 이백칠십오만 원 가까이가 되면 기초연금을 못 받는 사람이 오히려 더 못 사는 상황이 생깁니다. 정부에서는 이걸 막기 위해 만든 게 소득 역전 방지 감액 제도입니다. 그래서 기준선 바로 아래 기초연금을 받아도 선정 기준선인 이백사십칠만 원을 넘지 않도록 막는 겁니다.
그리고 육십이 년부터 육십구 년생에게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한 첫 세대이면서 기초연금 기준과 정면으로 부딪히는 세대로서 이분들에겐 노후가 더 복잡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미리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제도는 단순하지만 대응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나는 대상이 아니다라고 단정 짓는 게 아니라 내 상황이 어떻게 계산되고 있는지를 정확히 아는 겁니다. 기초연금은 몰라서 탈락하는 경우가 많고 알고 나면 피할 수 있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다면 국민연금을 얼마나 받으면 기초연금이 영원이 되는 겁니까? 핵심은 딱 하나. 통장이 여러 개인 게 문제가 아니라 기준일 통장에 남아있는 잔액입니다. 즉, 월급 통장이든 연금 통장이든 적금이든 씨엠에이든 기준일에 남아있는 금액 합계를 봅니다. 이걸 모르고 있으면 기초연금 심사 결과를 받고 나서 이게 왜 탈락이야? 이런 말이 나오게 됩니다. 국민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받는 금액 자체보다 그 금액이 소득으로 어떻게 잡히느냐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기초연금은 가난하면 받는다가 아니라 기준에 맞게 보이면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럼 기준일은 언제일까요? 기초연금의 기준일은 매년 일월 일일입니다. 즉, 그 해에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는 일월 일일 기준으로 내 소득과 재산이 어떻게 잡히느냐로 결정됩니다. 기초연금 심사는 통장 거래 내역을 보는 게 아니라 기준일 현재 통장에 남아있는 잔액을 봅니다. 문제는 그 기준일에 퇴직금이 잠깐 들어와 있거나 연금이 몰아서 입금돼 있거나 자녀에게 받았던 돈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다면 그 순간의 잔액이 그대로 재산으로 잡힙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평소엔 통장에 돈이 많지 않은데도 기초연금에서 탈락합니다. 기초연금은 가난한 사람을 돕는 제도가 아니라 기준에 맞는 사람을 고르는 제도입니다. 이 기준을 모르고 있으면 아무리 열심히 준비해도 결과가 엇갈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초연금은 국민연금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국민연금의 다른 소득 재산을 전부 합쳐서 계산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다른 소득과 재산이 거의 없는 단독 가구 기준으로 보면 국민연금 월 삼백만 원 안팎이면 기초연금 영원 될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건 내가 얼마를 받느냐가 아니라 내가 어떤 구조에 들어와 있느냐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받았다고 올해도 무조건 받는 게 아니고 작년에 못 받았다고 앞으로도 못 받는 것도 아닙니다. 얼마를 받느냐보다 어디서 깎이고 있는지를 알게 된 순간부터 준비는 시작됩니다. 이미 지나간 선택은 바꿀 수 없지만 앞으로의 판단은 바꿀 수 있습니다. 기준은 바뀔 수 있고 물가 상승률에 따라 기초연금 금액도 오르고 소득인정액 기준 제도는 조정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기초연금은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의 일 개월 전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여러분, 노후 준비는 정보 싸움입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포기가 아니라 이해와 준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준비의 출발점이 되셨으면 합니다. 말이온기였습니다.